안녕하세요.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 여기 경치도 좋으시죠? 어, 사람들이 피곤하고 저녁에 힐링을 해도 이게 경치 좋은 데서 김포공항에서 이렇게 걷기도 하고 나무도 보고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다니는 사람 분들, 집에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저녁에 산책하시면서 이렇게 힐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서구에서 스포츠 경락 교정까지 하면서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신 분들, 힘들, 몸이 힘드신 분들 저를 찾아오셔서 마사지를 받으셔도 한결 편한, 몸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